교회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한 지도자가 화가 나서 언성을 높였는데 교회에서 이런 것을 본 적이 없어 충격적이고 무서웠습니다. 다음 날 새벽 기도 가는 길에 평소보다 많은 쓰레기들이 길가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쓰레기를 그냥 버릴 수가 있는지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깨달아지기를 이것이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주님이 보시는 혼의 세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두고 새벽에 기도하며 주님과 대화하게 되었습니다.
내 사랑아, 너희가 어리고 잘 분별할 수 없을 때 나는 너희의 쓰레기를 주워주었다. 마치 어머니가 자식이 토한 것이나 어지럽게 해놓은 것을 치우듯이 나는 아무 말도 없이 너희들의 죄를 치웠다. 그러나 너희가 이제 성장했는데 왜 너희의 쓰레기를 너희가 줍지 않느냐? 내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가르치지 않았느냐? 너희는 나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느냐? 너희가 쓰레기를 줍지 않으면 내가 주워야 한다. 성경에 말하지 않았느냐? 누구든지 나를 따를 자는 자신의 십자가를 져야 하리라. 그 십자가는 죄를 말한다. 너의 쓰레기는 너의 죄, 모순, 그리고 끔찍하고 무서운 성격을 말한다. 나는 입술을 적시는 물처럼 위로를 받고자 신부들을 쳐다보지만 어떤 신부들, 심지어 나의 이름을 대변하는 지도자들이 세상 거리에서나 있을 법한 험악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본다. 너희가 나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아프게 하고 어떻게 사랑의 노래를 부르느냐? 너희의 사랑의 고백보다 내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신랑의 심정을 깨달아라.
주님, 걱정하지 마시고 주님의 심정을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
내 목소리의 톤을 들을 수 있느냐? 너희의 무지로 나는 극심한 고통에 있다. 너희는 주님은 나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셔 라고 말한다. 맞다, 사랑한다. 하지만 너희의 행실 때문에 내가 정말 당황스럽다. 헛된 망상을 믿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명확히 말하노니 너희를 천국으로 데려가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너희를 진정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희의 성격과 함께 살 수가 없기 때문이다.
천국은 사랑해요라고 고백하는 곳이 아니라 변화된 영들이 나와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소이다. 내가 너희에게 확실히 말한다. 분노, 혈기, 화, 용서하지 않는 마음, 적은 이해심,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은 천국의 황금성에서 나와 거할 수 없다. 너희의 성격 때문에 세상에서도 너희가 눈에 띄고 사람들이 너희 곁에 오는 것을 피한다. 너희의 성격과 생각이 백 퍼센트 분명하게 눈에 띄는 영계에서는 얼마나 더 하겠느냐. 내가 너희를 진정 사랑하여 진실로 말하노니 나와 함께 천국에 살려면 너희는 반드시 목숨을 걸고 자기 성격을 고쳐야 한다. 부정적인 근성의 뿌리가 남아있으면 휴거될 수 없다. 나는 사랑이다. 나는 용서다. 나는 자애롭다. 나는 인내한다. 나는 좀처럼 화를 안 낸다. 나는 이해다. 나는 순수하다. 사랑하는 자들아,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닮아라. 너희의 모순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고치는 데에서 안주하지 말아라. 너희의 모순을 백 퍼센트 뿌리 뽑아라. 다시 말하노니 이것은 작은 문제가 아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기회를 잃을 것이다. 열처녀 비유에서 말씀하였다. 저리 가라. 나는 너를 모른다. 만약 너희가 성격을 고치지 않는다면 이 예언이 너희를 통해 실현되리라. 나와 영원히 떨어져 사는 것을 상상할 수 있겠느냐? 내가 너무 가혹하느냐? 말씀이 너희를 깨끗이 만들지 않는다. 말씀에 따라 너희가 변화하는 것이 너희를 깨끗하게 만든다. 쉽게 화내고 오해하는 자들은 사탄의 가장 좋은 먹잇감이다. 너희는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지만 너희는 사탄이 교회를 가르기 위해 이용하는 유기다. 왜냐하면 너희의 향기가 나의 것이 아니라 사탄의 악취이기 때문이다. 나를 사랑한다면 원수를 용서하라. 내가 너희를 용서했듯이 다른 이들을 용서하라. 그들이 너희를 모함하였느냐? 배반하였느냐? 비방하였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그들을 용서하고 자비를 가져라.
너희는 다른 사람들이 너희의 심정을 아프게 하거나 너희의 심정을 몰라주니 화를 내게 된다. 너희가 느끼는 속이 뒤틀리는 고통을 내게 똑같이 느끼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주님, 모든 것을 그만하고 성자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계속 생각납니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모든 것들을 그만하고 너희의 근성을 백 퍼센트 뿌리 뽑음으로써 나를 사랑하고 변화된 영이 되라는 의미이다. 내 사랑아, 내 혀가 닳았다. 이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다. 나를 사랑한다면 목숨 걸고 변화되어라. 그렇게 할 때에만 내가 너희를 걱정하지 않을 수 있다. 너희를 사랑하기에 내 심정을 쏟아붓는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임을 말한다. 게으르거나 영적으로 자고 있지 말아라. 내 안에 있는 사탄과 싸워 승리하라. 내 사랑, 이것은 너희가 승리해야만 하는 싸움이다. 타는 마음으로 너희가 변화되기만을 기다린다. 너희의 사랑하는 선생이다.